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오월의 마지막 주말이 시작되었습니다. 가족의 의미를 마음에 깊이 새겨본 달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베델의 가족들이 예수님 때문에 행복을 고백할 수 있는 가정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으로 리셋! 오늘 함께 부를 찬송은 삼백사십칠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입니다. 다 함께 삼 절을 찬송하겠습니다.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재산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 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어, 특별히 이 절 말씀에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정말 어리석은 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들을 보면 어, 마치 이 미련한 것이 쏟아지는 것, 요 쏟아진다는 표현이 어, 쓰레기가 오물이 쏟아진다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어, 정말 그와 같은 어, 효과가, 효과가 만약에 있다면 어, 미련한 오물들이 쏟아지는 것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이 미련한 자의 입술이요 그들의 말이다 라고 잠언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지혜로운 자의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고 또 지혜로운 자의 그 혀는 지식을 선히 베푸는 반면에 미련한 자의 입술과 그들이 하는 언어는 이와 같이 미련한 것을 쏟아내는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다르고 어다르다는 말을 늘 하는 말이지만 정말로 우리가 그 말을 전할 때 그 입술의 지혜가 얼마나 더 절실히 요구되어지는지 모릅니다. 뭐 내가 내 말을 할 때는 나의 뜻이 이렇습니다. 내 의견이 이렇습니다. 어, 뭐 그렇게 분명히 얘기하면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꼭 문제는 어디서부터 생기기 시작하냐면 남의 말을 또 다른 삼자에게 전달할 때입니다. 남들이 그러는데 누가 그러는데 하고 말을 전할 때 이 미련한 자의 입술과 지혜로운 자의 입술에 확실한 차이가 드러나게 되죠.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속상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그거에 대한 대가가 아주 톡톡히 치러지는 것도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겪게 됩니다. 부부싸움은 왜 일어날까요? 행동 때문에 일어나는 것보다 실은 부부 사이에 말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아마 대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즉 지혜롭지 못한 말 때문에 미련한 것들을 오물 쏟아내듯이 쏟아냈기 때문에 그것이 상처가 되고 한이 되고 가슴에 맺혀서 어, 때가 되면 그 옛날 과거의 일까지도 다시 끄집어 올릴 정도로 어, 마음에 남는 상처의 말이 된 거 아닙니까? 정말로 다시 한번 어, 지혜자의 말이 화를 잠잠케 하고 분노를 잠잠케 하고 상처도 아물게 해주는 참으로 좋은 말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아, 또 한 가지 육 절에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보물과 고통을 대조하면서 어, 절대적인 가치로서의 부는 어, 악인이나 의인이 같은 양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가 쓰는 부의 그 효과는 어, 이와 같이 아주 어, 극렬한 차이가 나타나는 것이죠. 보물, 정말 사람들이 마음이 기뻐하고 보물을 볼 때 얼굴이 밝아지고 기쁨을 갖는데, 반면에 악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은 오히려 남들에게 고통을 준다는 것이죠. 가진 것 가지고 재는 척 하지를 않나, 가진 것 가지고 없는 자를 무시하지를 않나. 그래서 오히려 악인이 가진 이 재물은 남에게 고통을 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나눴지만 정말 우리가 어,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나누는 지혜를 배우는 것이 같이 공동체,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을 나누어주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십육 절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또 한 구절 봅니다. 십칠 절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혹시 이런 일들이 우리 주위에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 가정에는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친척 중에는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국에 있는 재산 때문에 혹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든 걸 전부 다 자식에게만 물려주려고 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선한 뜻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우리가 재물을 나눈다면 그것이 실은 여러분을 진정 부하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자녀들도 부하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들에게 남겨주려고 하다 보니까 자녀들이 그것 때문에 싸우고 불화하고 그것 때문에 오히려 시기하고 같은 피를 나온 형제들끼리도 원수가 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정말 선한 뜻을 위해서 베풀고 남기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크리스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을 어떻게 써야 하는 것인가, 우리의 삶을 마무리할 때 내가 남기는 것이 무엇이 되어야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는 삶이 될 것인가 깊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지혜자의 마무리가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의 가진 것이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가진 정보와 지식도 어떻게 우리의 말을 통해서 지혜롭게 전달해야 될지도 깨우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긴다 하는데 사랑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무엇을 남겨야 할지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지니고 사는 우리 크리스찬들, 그리스도인들, 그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헵시바 때는 씨아이엠 전도사 이형석 전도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